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머독이랑 겟앰프드를 할 건데요. 내기를 걸고 하는 거라서 제가 지면은 저는 이제 넥슨 캐시가 많으니까 머독이 또 카스 온라인의 대통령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근하신년 무기라고 설날 전후로 이렇게 나오는 무기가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뽑게 되면 거의 한 6, 70 이렇게 든다고 하더라고요. 내가 지면은 뭐 그거 질러주겠다. 어차피 저는 지금 캐시가 쓰고도 남아가지고 만약에 제가 이겨가지고 머독이한테 벌칙을 준다 하면은 형도가 머독이가 지면 카트 해준대. 머독이 전화하세요. 혹시 네가 알고 있는 카트라이더가 아닌 거 알고 있냐고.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라는 게임을 알고 있냐고. 됐다고. 여보세요.
민수야! 제발 뭐해 왜 지각해?
아니 나는 이미 와 있었어. 너 뭐 하다 왔어요?
민수 애초에 늦는다고 얘가 미리 했어? 얘기했어 안 했어?
아, 나 아야 보고 있었지.
대답했어 안 했어? 너 안 했지? 대답을 해야지 슈발.
아니 씨 네가
의사소통 그렇게 일방식으로 할 거야? 카트 디렉터 다 똑같네. 일반적인 소통이야 슈발. 뒤질래 민수야. 그러니까 카트가 망하는 거지. 어?
진수야 씨 틀린 말이 아니라 맞는 말밖에 안 한다 너?
민수 그리고 내 나발이 게임 그만 좀 기웃기웃거려 슈발.
<laughs> 아니 뭘 무슨 게임을 했는데?
겟앰프 어?
아니 씨 겟앰프드 네가 내 계정에 충전 50만원 해가지고 그걸로 에픽도 뽑고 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.
아, 민수야 그 씨발 그거 까먹고. 민수야 50만 돌려줘.
아니 옛날에 악세사리를 뽑아야 되는데 계정이 없으니까 내 걸로 대신 충전해가지고 선물식으로 한다는 거야. 제가 빌려줬습니다. 50만원 충전했어요. 근데 그 뒤로 안 하는 거예요. 근데 까먹은 거야. 나도 오랜만에 겟앰프드 한번 들어가 봐자 했는데 50만원 있는 거야. 근데 나도 까먹은 거야. 그래서 버그인가 해갖고 썼죠.
어?
모두 <laughs> 아예
근데 왜 써 슈발마 뒤질래? 민수야 100만원 손해잖아 이러면.
<laughs> 뭐 100만원 손해야. 너는 50만원 손해지.
100만원 손해지. 충전하고 50만원 네가 쓴 거 50만원 슈발 그거 합쳐만큼 100만원이지. 어?
아니 씨, 이거 10만원 던지기랑 비슷한 맥락인데 이거?
일단 들어와. 좀 패자 슈발.
너랑 나랑 처음 아니야? 형독 악세 vs 머독 악세?
그치? 악세 대전 한번 맞짱 까보자.
<laughs> 씨방 까봐.
민수 참고로 그거 알지? 그 액세서리 내가 설계해줬다.
뭐.
그 악세의 아빠가 나다 이 말이야.
야, 어느 조언을 해줬지.
어?
스케치 이런 거 내가 했어. 그래, 여러분들 존나 웃긴 게 뭔지 압니까? 제가 이거 액세서리를 기획을 해가지고 만드는 콜라보 악세란 말이에요. 관계자가 머독이가 그려줬던 거를 저한테 보여준 거예요. 근데 봤는데 와, 씨, 초등학교 1학년 그림인 줄 알았어, 진수야. 아.
초등학교 1학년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한 사람은 처음이라고.
우와.
씨발로마 너도 뒤졌다 개맞자 씨발로마. 어?
너는 지면 진짜 카트라 드리프트 진짜 한 시간이 얼마나 긴 시간인지 넌 깨닫게 해줄게 내가.
일단은 기본기부터 좀 맛 좀 보고 하자.
오케이 알겠어.
어?
레디.
민수야 개념이 뒤졌 새끼?
아씨. 아니 씨 날씨가 쌀쌀해. 니 박아.
대가리 후각 뭐냐고.
레디 박아 씨.
대가리 후각.
새끼야.
아니 노라이 새끼가 막 슈퍼초파 들고 있는데 누.
레디. 레디.
아 존나 어이없네. 이건 뭐야 저거.
<laughs> 알았어.
민수야 적절하게 입에 박치해 새끼야. 씨발 새끼야 넌 진짜. 야 도라이네 저거.
진수야 이거 네 돈으로 뽑은 거야.
50만원? 야 이 씨발 계열받네 진짜.
<laughs> 이거
씨발년아! 계열받네. 어? 아 씨발아!
아니 왜 죽었어? 나 그냥 방 안에서 쓸게 썼는데 네가 왜 죽어?
뭔데 갑자기? 아니 뭐야?
어?
아니 나 왜 죽었냐고. 아이 개 예병 하지 마라. 아! 아, 씨, 뭐야 이거? 아, 씨, 뭐야? <laughs> 지랄 저거. 아, 개지랄 뭔데? 아,
어 뭐야?
씨발. 이병 박진수 슈발 새끼야.
어? <laughs> 어 왔어?
아, 씨, 진짜 개. 너 병무청에 신고한다 민수야.
아니 왜 신고해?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에픽 액세서리긴 해.
당연히 에픽이지 슈발. 나는 에픽도 아니야.
<laughs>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레디 해라. 아 민수야 뭐 어택 마스크야. 이 새끼 뭐 시간이 25년이 멈춰있냐?
<laughs> 야, 나 악세 이거밖에 없어. 야, 이번에 제대로 콤보 간다.
4 아니 왜 안 막아줘 개같네 진짜.
나 지금 철권 텐 했거든? 야, 우리 진짜 기본기 대결 한번 해볼까?
민수 방금 기본기 대결한 거 아니야?
아, 얘가 악세빨이 좀 심했잖아.
레디해.
아니 지랄하지 마 좀. 야, 악세도 악세인데 아니 그 아이템 장난 아니야 너 지금? 아, 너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
민수야. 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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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도 데미지가 어?
아, 잠깐만. 아. <laughs>
적당히 적당히 해라. 아 적당히 해라 했지 박민수.
일로 와.
어?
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민수 아씨. 아, 걔 노잼이네 진짜.
아니 씨. 이 새끼 나 떨어지려고 작업 치는 거 진짜 꼴받네 이거.
왜? 템을 언제까지 들고 있어 저 새끼 존나 진짜.
니는 은망치로 존나 뚜따뚜따 패 새끼야.
총 내려놓으라고 씨발.
알았어.
내려놓으라고 새끼야.
이 새끼 작업 못 치게 해야지.
하지 말라고 씨.
<laughs> 응, 점프해봐. 뭐야?
먹어.
안 먹어? <laughs> 너 난가?
<laughs>
<laughs> 이제 그런 거 안 통해. 안 가면 되잖아. 이게 또 작업 치러 갔냐?
민수야 씨 새끼야 적당히 해라.
<laughs>
아 적당히 하라고.
이 새끼. <laughs>
아 적당히 해라 개씨. 총 좀 그만 쏘 이 새끼. 존나 씨발. 아
야, 그 너도 무기 버려.
아씨, 일부러 뺐구만 저걸로.
<laughs> 야, 무기, 야, 무기 버려.
아 존나.
버려. <laughs> 아니 왜 너를 버려?
아씨, 나 존나 벌레인데?
아, 인정. 아니 또 뭐야 저거? 아, 또 낙사맵 이 새끼 또. 어?
민수야 뭐해? 진짜 개벌레네. 뭐해 민수야. 낙사한 거 알면은 피해야지.
뭐야 이거? 아니 뭐야?
뭐게 뭐야. 1승 감사히 잘 받아간다 이거지.
<laughs> 아니 씨, 아니 뭐야?
어.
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아, 우와!
뭐 민수야 어디가? <laughs> 민수야 너무 공격적이다 슈발.
아니 씨, 뭐야? 아, 착시.
어?
아니 착시.
뭔 착시야 민수야.
아니 착시.
너무 공격적이다.
아니 씨, 아니 씨, 인도가 왜 사라져? 아니 왜 이런 맵을 해 자꾸? 어?
민수야 유저가 만든 소중 개새끼야 넌 뒤졌다.
<laughs>
일단 민수야 1승 가져갈게. 3대 1이다.
아니 씨, 스코어가 아니 언제 올라가고 있었냐?
너 원하는 맵 있으면 말해봐. 들어줄게.
나 저기 천년정글.
이 새끼 또 씨발 왔다 갔다 하면서 개패려고 하는 거잖아, 그지?
아, 뭔, 아니 그런 거 안 해.
민수야 지금
하고 싶은 맵 골라준다 해도 왜 비밀의 방이 3개냐?
아가리에 비밀 씨.
아, 나 이 새끼 씨, 왜 골라라는 거야?
야.
아, 이 새끼. 들어가. 이 새끼 존나 깝치네 진짜로.
민수 어쩌라고 나한테 발리고 있죠?
1대1이야. 어딨냐? 뭐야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이거?
네 정수리 보고 있다. 와봐. 민수야 리모컨 타고 올라와. <laughs> 씨발 가라. 우와!
<laughs> 좆밥년 존나 못하네 이거.
오케이, 개 바를 뻔했는데 민수야 일로와. 개 바를게 이번에도.
<laughs> 아니 발라보라고.
어? 이제 개 바를게. 넌 이제 끝났다고 보면 돼.
<laughs>
레디?
또 화이트 푼 거 봐봐. 이 진수야, 그 뜻은 뭐다? 나도 총이다. <laughs>
아이씨! 어? 꺼져! 우와! 아니 저거 달려가서 던지는 키가 왜?
아니 또라이인가요? 아, 수준 떨어지네 진짜. 야, 근데 우리 전용 악세는 언제 쓰냐?
민수야, 씨발 때가 됐다.
<laughs> 아니 이제 됐어? 한 시간 지나고 나서 하네. 자, 이제는 예, 서로의 전용 악세기 때문에 이거 제 실력으로 그냥 가는 겁니다 진짜. 자, 가면 그냥 부숴줄게요.
민수야.
카트나 타.
야 민수 이게 카트보다 재밌는데?
왔어? 간다! 도레포토!
나 뭐너 기부터 슈마 새끼야.
아, 도레포토!
뭐. 나.
도레포토! 간다! 도레포토! <laughs> 쓰러졌죠?
뭐 슈마 새끼야.
간다! 도레포토!
진수야, 스킬이 비슷한데 씨 별로네 니거?
아니 씨. 민수 왜 따라했냐?
아니 따라한 게 아니라, 아니 씨발 이 새끼 하위 호환이었네 이거.
아니 왜 따라했냐고!
<laughs> 어, 응 같이 가?
아 민수야, 아! 민수야 이거 개씨 이거 개조. 아이 씨.
아니 씨 맵을 자꾸 번지맵을 골라. 유리하다니까 내가.
아니 뭐 이런 개쓰레기 학생이 뭐냐 이거?
<laughs> 아니 니께 꿀이게요.
이거 겟앰프드 생각이 있냐?
개꿀인 거예요.
기본기가 없냐 그거는?
<laughs> 아니 기본기 있어요.
어? 그 기본기 덤벼 주 일로 와.
아니 씨 진짜 점프필이죠?
어. 기본기를 덤비라고!
아 씨, 이라 이 새끼 똑같이 이기면서.
민수야 오케이 그러면은 망미 가자.
야 죽을 때까지 때려.
망미 안되겠다. 참을 수가 없네요. 그게 악세가 맞냐 민수야? 어?
여러분 피지컬 갑니다. 피지컬.
피지컬 이 개씨.
<laughs>
아니 개새끼야 이거. 아 뭐 점프필만 쓰고 있어.
넌. 아, 씨, 뭐야!
새끼야 뭐 아무것도 없이 슈바 그냥 점프필만 갈기고. 아이 개 날먹학생 이거 안 된다요. 어?
아니, 초반부터 각성을 해놓고 뭔, 어?
어 민수야 어.
아니, 씨, 새끼.
<laughs> 민수야.
너
민수야.
어, 왔어?
민수야 왔어?
어, 씨, 잠깐만. 안 돼! 아, 씨! 아, 존만 깨.
점프필 좀 그만 쓰라고.
아니, 점프필 안 쓰면 씨, 기술이 없어요.
어? 그만 쓰라냐고.
아니, 씨, 이 데미지를 보세요, 새끼야.
에?
이 데미지가 씨, 저게. 아, 나 진짜 이 스트레스 받네, 진짜.
그래서 나도 이 서바 새끼야 진짜 이거.
아니, 맵이 씨방놈아, 이거.
진짜 기가 없어? 그럼 뒤져야지.
아! 아, 씨! 아! 아니, 저 붙을 수가 없어.
야
각성을 하면. 어, 왜 이렇게 세, 저거?
민수야 너도 개새끼야. 너 그 무지성으로 날리면 아무것도 못해. 어?
아, 근데 이제, 야, 한 번 더 해. 이제 너 상대법을 알았어.
민수야 뭔 소리야. 준비해. 카스 근하신년하고 얼마 있어 너.
아니, 뭔 소리야. 한 번 더 해. 아니, 3판 2선은 해야지.
민수야 아가리 해. 너 얼마 있어?
아, 씨, 레디 박아, 이 개빨놈아. 아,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그 타지 마.
너 아니 민수야 아니 잠깐만 기다려.
아, 진짜.
아 이거 국룰이잖아 국룰. 여기 옆으로 가 옆으로 가. 이렇게 대기해.
응.
했어 개 이거 대가리나 먹어 씨발 새끼야 이거.
<laughs>
<laughs>
아, 뭐해?
뭐? <laughs> 형 변신 좀 할게.
아, <laughs> 왔어?
어.
아니 씨, 점필 새끼야.
형 변신했다 이 개소바 새끼 알아.
아, 나 진짜 점필.
어.
나도. <laughs> 아니, 점필 쓰지 말라고. 아, 잠깐만, 얘
민수야 수고해.
쓸 수 됐는데? 그렇지.
어. <laughs> 어? 어?
아, 지랄!
이게 내게 무슨 짓을 할 수 있는데?
아, 나 운영자 고발해야겠다 이거.
어허, 명예.
아, 나 진짜 저거.
또, 어? <laughs> 민수야 어쩔 수 있는데?
아, 운영자 뭐 이렇게 만들었어.
<laughs> 어쩔 수 있는데?
아, 나 진짜.
민수야 고혈압 꺼진다, 고혈압 꺼진다, 고혈압, 고혈압 꺼진다.
아, 그래? 바로 출동할게.
출동했어? 퇴각해.
아, 나 진짜 이거.
또. 어? 이 새끼 뭐야? 왜 이렇게 잘 세워? <laughs> 미친.
아, 개씨 게임.
민수야 여기 뭐 이거 갈빙 아닌데 앞에 뭐 없는데 민수야 그렇게 출부 쓰면 어떡해?
아,
엑시부냐 그거? 개처발랐지 어때? 이겼다? 카스 얼마 있어?
140만 원.
민수야 그거면 두 개 뽑을 수 있다.
아, 뭘 두 개? 아, 하나만 뽑아 미친 새끼야. 뭘 두 개야.
민수야 마지막 한 번 더 붙어.
추악세로 가자. 아, 또 씨, 너 창, 나 그거 뭔지 알아. 나 뭔지 안다고. 너 지금 들고 있는. 아, 나 이거 뭔지 안다고.
그냥 너 레어 학세야 그 바나나 오크통 같은 거.
준 에픽이라고요? 이 새끼는 씨, 레어의 기준이 뭐지?
아니 여러분들 에바야 뭔 준에픽이야.
어? 되게 공격이 단순하다? 어?
아 이거 그냥 그러니까?
아니 근데 잠깐만, 좀 기분이 안 좋다 이거?
코리아! 컷. 민수야 외계인형 들고 달나라로 갔냐?
나 진짜 너한테 이걸 쓸 줄 몰라. 기다려 기다려. 나 진짜 도박점.
어어.
아, 우주선마기!
이게 뭐야?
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그냥 넌데?
오케이, 너 됐다 이제.
그냥 넌데?
나 존나 세지.
그냥 너라고 소바 새끼야! 소바 새끼야 꺼지고! <laughs> 뭐가 쓰졌다는 거야 험난해? 민수야 아주 질 좋은 싸움이었다. 구름좀 들어와. 민수야 140만원? 어디가 민수야?
아, 재밌겠다. 아, 정말 재밌겠네 여러분들. 아, 져주는 게 연기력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
민수 나 이거 나베리우스 전장을 지배하는 영혼의 전율을 느껴라. 민수야 이거 신규 에픽 무기. 민수야 이거야 이거. 이것도 같이 뽑으면 되겠지? Soul Orb, Soul Helix, Soul Armor. 민수야 이거. 그 다음 이거 2.
아니 씨, 이 새끼 뭐 은행에 맡겨놨나요?
아, 왜요?
민수야.
예.
내 거 방송 봐.
민수 이거 하고 한 거 봤어, 이 개새끼야. 그.
아, 민수야, 일단은 이거 내일 뽑자. 내일 우리 집으로 와.
내일?
내일 우리 집으로 오라고 개소바 새끼야. 못 들었어? 민수야. 아, 이 새끼 또 런했네 이씨. 아, 민수 있네 민수.
아니.
아이. 내일 우리 집으로 쳐 오라고 뽑고 밥 먹고 가 씨바 새끼야. 알겠어?
아! 내일 카트를 드리프트 같이 하면 되겠다.
민수야, 개념이 뒤졌냐? 뭔 개소리 하고 있어. 우리 컴퓨터 왜 그게 왜 깔리는데 그리드를. 어?
그리드라뇨. 악성 코드거든요.
민수야 뒤졌다. 이거 존나 예쁜 페이랑 같이 한번 함께 해보자.
하.
하면은 16주년 하면은 민수야 카트 그 몇 주년이라고?
하여튼 일주 기.
1주년? 미안하다.
알겠지? 똑바로 말해줘. 연이 아니야. 일주 기야.
일주 기.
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. 내일 봅시다 그러면.